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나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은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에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심장의 소리를 느껴봐.
있습니다. 자, 두 팀의 양예빈 선수의 뛰는 모습을 한국 기록이고요. 여고부의 기록은 삼 분 사십오 초 공구의 기록입니다. 이 경기는 전국체전 기록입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자, 안쪽이 인일여고 그리고 바깥쪽이 용남고등학교입니다.
아니, 그 한 팀이 좀 포기를 해서
어, 지금 인일여고 아하, 그렇네. 이러면 또 승부가 이루어지지 않겠네요.
아, 그렇습니다. 하지만 선수들이 기록을 위해서 열심히 뛰어줘야 됩니다.
네. 자, 수다현 선수입니다.
기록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모처럼 또 케이비에스 육상 대회 에, 텔레비전이죠.
그렇습니다.
네.
우리 선수들이 조금 경각심을 갖고 어, 경기에 대한 어떤 자부심을 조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분대에 지금 박 육상 선수들은 또 기록을 의식하고 또 경기를 하는 것이 또 익숙하지 않습니까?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바로 양예빈 선수가 출발을 했습니다.
양예빈 선수가 네, 잡았습니다.
네.
어, 역시 최선을 다해서 뛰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양예빈 선수 이제 평소 사백 미터를 달리던 기록대로라면 사 분대 안쪽에 비교적 좋은 기록으로 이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이 선수가 중학교 때 오십오 초라는 기록을 뛰었다는 건 상당히, 상당히 놀랍습니다.
그렇죠. 자, 양예빈 선수의 성장 가능성 많은 분들이 기대를 걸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이런 선수들이 조금 더 전문적인 어떤 시스템에 의한 어떤 훈련을 받, 받는다면 정말 세계적인 선수로 성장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네. 자, 양예빈 선수 사실상 이제 순위를 정해놓은 상황에서 그리고 또 이제 본인의 삼관왕 등극을 정해놓은 상황에서 어떤 면에서는 이제 지금 잔치를 벌이는 것과 같은 이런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지금 삼관왕이 탄생하기 직전입니다.
네. 네. 자, 사 분은 넘길 것 같은데요. 사 분을 지나갑니다만은 그래도 좋은 기록으로 용남고등학교 레이스를 마쳤고 양예빈 선수도 조금 맥이 빠질 수도 있는 경기지만은 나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양예빈 선수의 경기 모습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양예빈 선수는 혼자 뛰지만 정말 열심히 뛰어줘서 어, 정말 자랑스러운 선수가 아닌가.
네.
역시 샛별, 그다음에 뭐 육상의 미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